느낌이 너무너무 좋아. 이 어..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클럭 미니 마사지입니다. 막 주무르고 두드리고 이랬던 방법과는 또 차원이 다르더라고요. 저주파로서 근육에 직접 자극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뜯어서 붙이신 후에 한 번 더 누르면 아무것도 안 해도 이 밑에까지 근육을 자극시켜주기 때문에 맞춤형 마사지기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정말 너무 피곤해하는 날에는 조금 더 강한 강도로, 덜 피곤한 날에는 주무름 모드로 해서 조금 편안한 설거지할 때 너무너무 좋았어요. 사무실에 썼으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운동하고 나서 그때 사용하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부모님께 선물을 드렸는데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라는 말씀들을 많이. 이렇게 스무스하게 떨어지는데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꿔서 사용하시면 새 것처럼 또 쓰실 수 있어요. 꼭 써보셔야 이 신세계를 느끼실 수 있거든요. 홈페이지에서 또 할인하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